아 중국인 나한테 짐 맡겨놓고 지금 화장실에서 계속 안 나오는데요. 지금이 9시 10분인데 9시 30분에 제가 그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버스를 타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씻고 해야 되는데 이, 이 중국인한테 미안하지만 저는 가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키토보입니다. 여기는 캐나다 알버타 주의 캘거리라는 오늘은 제가 이제 뱀프 마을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동화 속 마을이라고 불리거든요. 거기 가면 이제 엄청난 풍경을 볼수 있는 트레일도 있고 또 곤돌라도 탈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날 거의 하이라이트 진짜 아름다운 호수가 있다고요. 모레일 레이크나 루이스 레이크라고 진짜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거든요. 거기를 한번 이제 구경해 볼 생각입니다. 와 근데 진짜 날씨가 와, 여기 가을 날씨에요 가을 날씨, 아, 근데 버스 어디서 타는 거야? Excuse me. Uh, I just booked uh, to the bemp So, this ticket. So, pick up is Calgary International Airport. So, where is, where is the pick up? Uh, uh, I think seven. 7. Door number 7. Door number There's seven. a counter inside. inside. Okay, thank you. Yeah. Mr. is What 7번이 어디야? 여기 13번인데? 아. 아니. 아, 일단 아무거나 가보자. 오, 저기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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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건가? 어이, 어이. 헤이. 헤이. 어이. 뱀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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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Do you know what time it is? No, no, 9, 9 You're 30. late. 9.30. You're late. Yeah. I shouldn't even, should even pick you up. Uh, uh, sorry. Sorry. What's because. your last name? Te okay Kim. Where are you going? Hurry up. Come on. Oh, yeah. Sorry, because I don't know where is the pickup. Yeah, but that's not my fault. That's your fault. Yeah, my fault. You should be early. Come on. Yeah. Let's go. 저기 로키산맥이 보입니다 진짜 로키산맥 와 진짜 너무 웅장하네요 여기 말 낭봉이 있네 땡큐 와캠모에 내린 사람 나밖에 없네 와 여기 진짜 대박인데요 아 산이 진짜 뭔가 와, 공룡 지느러미 그런 느낌인데 와 진짜 <laughs> <laughs> 아정말이다 아, 여기 지금 약간 겨울인 것 같아요 느낌이. 이 들이 마시고 내쉬는 이 숨결이 좀 차갑네요. 아 근데 여기 딱 보니까 여기도 이차 없으면 뭐 어디 갈 데가 없겠다. 저희 목적은 오늘 자전거를 빌려가지고 램프 구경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거든요. 진짜 웅장하네요. 이 가슴도 웅장해지네요. 어? 아, 평화롭고 자연이 좋고. 그래서 나도 좋고 아 제가 원래 그 캐나다 공항에서 렌트를 해가지고 어떻게 뭐 해보려고 했는데 와 여기 차 렌트비가 하루에 10만원인가? 10년만원 하더라고요와 이거는 진짜 그냥 걸어다니는 게 낫겠다 해가지고 오히려 차량 빌리는 게 괜찮았을지도 여보 안녕하세요 차 확인할 수 있나요? 체크인은 좀 나중에 하겠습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체크인을 하면은, 제가 지금 체크인을 하면은, 제가 지금 여기서 체크인을 하면은, 제가 지금 여크인을 하면은, 제가 지금 여기서 체크인을 하면은, 제가 지금 여기가지어 여기서 크인을가 지금 여기서 체크인을 하면은, 제가 지금 여기서 체크인을 하면은, 제가 지금 여기서 체크 하면은, 제가 지금 여인 지금 여 지금 여기서 체크을 하면은, 제가 지금 여기가지 지금 지금 여기서 체크인을 하면은, 제가 지크인을하 Hi, I, I just want to rent a bike. Yeah. So how to? Do you know what kind of bike you want? Uh, we have e-bikes, like rep, like normal bikes, hybrids. We have road bikes. We also have hybrid. Hybrid. Yeah. Okay. On the computer over there. Oh uh, yeah. There's going to be some information. Hello. Hi. Oh, hi. I can take this from you. Yeah. So this is the hybrid. Yeah, <laughs> 거의 Oh, you're is really messy. How 149? Your signature here? Yeah. This is in case you injure yourself. It's your responsibility, not ours. Yes, it's that's my responsibility. <laughs> exactly. Yeah, yeah, exactly. Um, I can give you a helmet yeah. and a lock if you yeah, want. Lock, yeah. yeah. Big, big... Oh, yeah? Yeah, big. Big, big head. Yeah, big head. Big, big brain. <laughs> yeah. Fifty-nine. Fifty-nine for, uh, for the full day. Full day. So you can bring back the bike at five thirty, five forty. Uh impossible to uh, locking outside. If you're going to be late. Yeah, late. You can just. Call so can me I up. check other documentation? Yeah, yeah, no problem. No problem. Sorry, because. Uh, yeah, yeah, no. I, I just look around. Yeah. <laughs> okay, I I do that. 야, 오케이 두대. Sorry. No p r 자, 오랜만에 자전거 타네요. 와우, 미쳤다 진짜. 우후. <laughs> 지금 약간 타이머트 가는 느낌이에요. 시간이 6시간밖에 없거든요. 왔다 쪼개 쪼개 타는 지금. 제가 지금 자전거를 거의 4개월, 4개월 만에 타는데요. 아우, 재밌겠다 이거. 자, 출발합니다. 뱀프. 지금, 뱅크 국립공원까지 25km 남았거든요. 시속 한 15로 밟는다고 치면, 1시간 40분? 아 풍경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아, 여기가 길인가? 아, 여기 자전거 길이 있네요. 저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여기 옆에 쪽에 새길이 있네. 자, 이제 앞에서랑 온다. 인사 한번 해줘야죠. Hi. Hi. 자, 한국 국토전지 때도 그랬지만, 여기 지나가다 사람을 딱 만나잖아요. 그 동재가 막 느껴지는 거예요 아 너도 자전거 타고 있구나 나도 자전거 타고 있어 근데 약간 저런 사람한테 인사 안 먹힐 수도 있어요 하이 너무 빨라요 저저 사람 너무 힘들게 가고 있어 저 사람은 이건강이 아니고 레이스를 하고 있어요 여기는 가다가 사람들이 쉴수 있게 저 안전벤치도 만들어 놓고 또 아까 온데 보니까 화장실도 와 뭐야 여기 <laughs> 와 뷰가 맛집이네 와, 이거는 이건 지나칠 수 없다 사진 찍고 가야 돼이 붉은 트럭은 무엇이야 뭐 그냥 트럭이구나 와우! 오! 와 우와 우와 이뷰 뭐야 이거 와 진짜 대박이다 와. 감탄, 감탄밖에 안 나온다. 와, 저 뒤에, 제 뒤에 있는 사람 왜 이렇게 커요? 지금 앞바람을 불고 있습니다. 앞바람 때문에 속도가 한 2, 3km 정도 늦춰지는 느낌이에요. 바로 로키, 로키 워너, 로키 워너. 여기서, 이게 바로 로키 산맥을 물이죠. 아, 제가 지금 물을 안 챙겨가지고. 되나? 와 물맛이 장난 아니에요 물맛이 에, 그냥 물맛이었어요 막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와저 사람 뭐야 어썸 awesome. mm -hmm. 여기는 조금 음침한게 나뭇잎이 하나도 없고 또 이렇게 색깔이 바랜 잎들이 많네요 어떻게 뭐 된거야 이거 뭔가 아 이거 화재의 그 자국인가 이 화재인가? 옆에는 이제 나무집이 있고 딱 저런 거 엄청 비싸 보이죠? 아마 저런 거 1박에 한 진짜 25만원? 30만원 할 거예요 원래 제가 자전거 타니까 안경을 쓰려고 했는데 눈이 바람 맞아서 눈이 마르는 게나스베가스에서 그냥 그 걸어다니면서 바람 맞을 때보다 훨씬 더 마름이 덜한 거 같아요 뱀프마을에 입성했는데 여기 공사를 진짜 많이 하네요 어서 빨리 이 숙소가 많이 늘어나서 이 숙박비 이게 좀 떨어졌으면 좋겠네요 어이 뭐야 여기 도로가 자전거 길인데요 약간 인도로 가다가 눈치 보여가지고 막 주변 둘러보니까 여기 표시가 되어 있네 길 따라가세요 엄청 2.4km인데 왕복 한 2시간 걸리겠는데 나무가 많이 쓰러졌네요. 저기 불탄 차곡도 보이고 여기도 화재를 피해갈 수는 없으나 봅니다. 아주 두껍구만. 오이 뭐야? 꿀이야 이거? 오 뭐야? 뭐야? 음 먹어도 되나? 원래 수액 같은 거 먹지 않아요? 오찐 진득진득해. 냄새가 소나무 그그 그 냄새야. 솔방울 냄새. 오, 소, 소리 눈이다, 소리 눈. 꽤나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지금 느낌이 제가 옛날에 뉴질랜드를 간 적이 있는데 그때 마운트 크기라는 데를 갔었거든요. 진짜 뉴질랜드에서 유명한 산인데 거기 올라갔을 때그 풍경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와, 진짜 미쳤다, 여기. 이거는 미쳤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안 되고. 진짜 대박입니다. 아, 이산보세요 진짜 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아, 이래서캐나다 캐나다로 는구나 여기는 골프장 골프장이고 저기에 이렇게 에메랄드빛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와우 자 지금 여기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가 내리니까 이 솔냄새도 갑자기 팍 퍼지는 것 같아요 천년 디퓨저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와, 이 나무는 이끼가 이렇게 자라있네. 아, 아까 성진 만진 거, 아, 그 소련을 만진 거, 찐득찐득해요. 접착제 같아. 의자, 멋있다. 와, 딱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걸 딱 전망을 보라는 거 아니야. 하늘에는 구름이 끼고 내 마음은 둥둥 떠오르는구나. 그 아까보다 구름이 껴가지고 전망이 좀안 좋아진 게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너무 좋네요. 그냥 앉아만 있는데 힐링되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진짜 너무 좋네요. 이건 뭐야 이거? 내 만진 거 아니야 이거? n e e d e s 05. Clouds. o d h o you want some picture? I click. I click. You take. You want yeah. Take? I. I will. I. Want. Yeah, sure. yeah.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North? Uh, south south. <laughs> <laughs> I'm just joking <laughs> yeah, I know. Where are you from? I'm from India India? But I live here uh, ah. Near Toronto I'm I've here. been to India before Really? Yeah I'm from North part, Punjab Punjab? Yeah I've been Dharamsala, Amritsar Amritsar? I'm from Amritsar Amritsar, I've been Golden Temple? Go I, I've been there, uh, I'm eating I'm eating free cool food ha I have a restaurant there cool. Near cool. Golden Temple cool. cool. <laughs> Nice to meet you man Yeah 그러니까 왜? 이 세계 전역에 인도인들이 퍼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도를 갔다 오면 쉽게 공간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행하기 전에 인도를 한번 다녀오시면 우와 진짜 크다. 저기 보세요 뚱뚱해. 애가 통통한 다람쥐. 이 나무는 좀 올라타고 싶게 생겼다. 이리야, 이리야. 아 내가 왔다. 지금 하늘에서 천둥이 치고 있요 로키 산맥에서 천둥이 치는 거 보니까 이제 로키랑 포르랑 싸우는 그런 순간이 아닌가. 감동적인 순간에 온것 같습니다. 와물 색깔 진짜 에메랄드인데 여기. 와, 여기 느낌 있네요. 너무 높이 잔 느낌 이네와 여기가 굴 맛집이네. 이 폭포에서 시원함이 막 저한테 밀려오거든요. 오 저기 또 보니까 레프팅 할수있우와저 사람들은 말을 타고 다니네. 아니 근데 말을 왜 이렇게 잘 타냐 그들. 말이 참 토실 토실하네요. 아 여기는 카우보이 약간 그런 느낌이네 캐나다는아 너무 좋다 진짜. 생각보다 안차가운데아 차갑다 아 차갑 아 차갑 아차아 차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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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갑 아차지아 차갑 아 차갑 아 차갑 아 차갑 아 차갑 는 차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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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제가 아침부터 먹은게 로키산맥 강물밖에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맛있는 거 먹고 자 여기는 아까 그 폭포 위쪽이에요 한번 보고 싶어서 들렸습니다 곰이라.. 아, 좀 무서운데? 아 이건 뭐야 약간 자연과 관련된 그런 거 갖다 놓고 이렇게 표현해 놓으니까 좀 괜찮네요 이 캐나다는 제가 횡단보도에서 이 건너기를 기다리고 있으면 사람들이.. 이 차들이 먼저 안가요 무조건 제가 기다리고 있으면 가라고. 다 그렇게 신호를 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맛있는 냄새. 여기가 뱀프이 번화가네요. 오, 여기는 차한 대도 안 다니네. 와, 좋아. 분위기 너무 좋아. 다 좋은데, 여기 좀 달달한 그런 거밖에 없는데요. 밥 먹을 만한 데가 없는데. 빅베어. 뱀프샤입니오뱀오 오, 오, 퀄리티 좋은데? 얼마야 이거? 오우 난다 이거는 4만원... 4만원씩 하나? 락페이퍼 와 여기는 이 돌을 파는 곳인데요 돌이 진짜 예쁘네 이게 돌이야? 하트 4만원 진짜 신기하다 이런게 나오나? 4만원 4만원 스테이 세린데도 있나? 이렇게 산다야, 둘 멋있는데 이런 거? 이런 거못 그리 하나하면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와, 이, 이거 이건 좀편한다이멸 블랙, 블랙 드래곤 아, 이게 가능한가던데? 아니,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음, 우와, 이거 끼어 이거 우와, 조개 새우, 새우. 아, 대박이다 진짜. 이 멸치 아니야, 이거 멸치, 자랑. 한국으로 9만 원이네요9 0 0 달러. 괜찮아요. 끝난다. 여기 이제 보드가 딱다 나와요. 제 친구 보드 감청 좋아. 핀디 핀디. 이거 사 먹어야지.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마트입니다빅마트 그런데 아까 거 해봤는데 조금 불편하네요. 저아요 자 오늘 첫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프로 화성 캔복자 이거 곰 모양 사탕 뜯어서 먹어봤는데 꿀맛이네 꿀, 맛이네, 꿀. 그 캐나다 꿀 있잖아요 아그뭐라해야지 메이플 시럽 메이플 시럽 맛 나는 아 그러면 꿀이 아닌가 메이플 시럽 맛 나는 사탕 음 맛있어 근데 내가 내가 자전거를 어디다 냈더라 제가 캐나다 도착하고 공항에서부터 자전거를 빌릴 생각을 했는데 공항에서 이런 걱정을 했어요 아 혹시 내 자전거를 누가 훔쳐가면 어떡할까 그랬는데 진짜 전혀 걱정 안 하시고 여기 뭐 자전거가 널렸어 내꺼보다 더 좋은 게 많아 원래 왔던 곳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4시 15분 1시간 반이면 충분히 갈수 있는 거예요 거의 절반을 올라왔으니까 뱀프 갈 때는 바람이 앞에서 불더니 다시 돌아갈 때도 바람이 앞에서 부네 와 진짜 대박이다 이야 고이 목이 없어졌어요 오늘은 너무 빡세게 움직였더니 다리도 아프고 제가 자전거 안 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리 아픈 거 말고 여기 앉으면 엉덩이가 너무 아파. 제가 오랜만에 타니까 엉덩이가 적응이 안 돼. 여기 올 때는 못 봤는데 갈때 되니까 좀 날씨가 계속 그런가, 안 아, 힘들어서 그런가 이렇게 나무가 빽빽했는줄 몰랐어요. 네, 캐나다의 신기한 쓰레기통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하면 안 열려요. 이 있잖아요. 이 안에 기숙게 넣으면 딸깍 하거든요. 그럼 열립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타니까 엉덩이가 제일 아프다 와. 헬로. 아 yeah. so, yeah. 적절한 타이밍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공항에서 출발해서 아침에 버스 못탈 뻔하고 또 여기 왔는데 6시까지 밖에 자전거가 밀려줘가지고 진짜 엉덩이에 멍이 나도록 달리고 그리고 오늘 뱀프 트레킹에서 정강도를 봤었죠 진짜 캐나다 자연 장관이라는 말이 이런 걸 뜻하는 게 아닐까요? 근데 물가도 장관입니다 진짜 지금도 저기 산이 보이는데 와 저런 산이 존재할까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산이고요 오늘 곰돌라를 못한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내일 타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바이바이. 와 날개니까 더 멋있네. y y o u r turn. Come on, come on. <laughs> 솔직히 누가 저 보면 범죄자로 오해도 솔직히 할 말이 없습니다. 여기 호스텔 진짜 잘 해놨다. 이렇게 피로 이제 자기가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표시를 해놨어요. 중국에서도, 오고, 한국에서도, 한국 서울에서 진짜 많이 왔네. 미국이 제일 많고 유럽도 제일 많네. 부, 북한은 좀어 아니에요. 원비. 저는 여기 타임랩스를 찍으러 나왔습니다. 와, 아, 진짜 장관입니다. 저 올라갈 수 있나? 뭐 올라가지 않을 거지만 이거 뭐단 단번에 담을 수가 없네요. 네, 지금 자리를 바꿨고요. 날이 좀더 노을이 졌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지금. 너무 좋은데 지금 반바지 입고 나와가지고 와 여기 닭살 도둑 보세요. 어, 해가 언제 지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와 여기 해가 10시에 지는데요? 10시에 지면 지금 1시간 남았거든요 1시간 동안 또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되나 이게? 용량이 되나? 와날 좋다 우와 수주회도 장관이네 근데 더 대박인거야 이게 상점이 내가 이런 곳에서 작업을 하다니 춥지만 행복하네 到。